맞네, 여러분. 다음 주부터 춥댔어. 이십팔 도, 이십팔 도, 이십구 도, 삼십 도, 이십팔 도. <gasps> 어떡함? 어떡함? 여러분, 회사에서는 에어컨을 잘 틀어주나요? 회사에서, 회사에서는 에어컨 잘 틀어주나요? 안 틀어줘요? 회사 안 다녀! 야, 당당하다. 좋다. 집에서 에어컨 틀고 이제 발 뻗고 눕는 게 최고지. 안 나가면 그만이야. 맞긴 해. <laughs> 맞긴 해, 맞긴 해. 야, 너가 승자다. 너가 이겼다. 너가 이겼어. 집이 최고야. 맞긴 해. 회사에서 틀어도 이십삼 도 정도라. 근데 이십삼 도로 틀어도 춥지 않나? 그 정도면은? 막 이십, 이십삼 도면 그래도 괜찮은 거야. 그 정도면 시원한 것 같은데? 십팔 도는 너무 추울 것 같고. 맞아. 나름 쾌적해요. 와, 십팔 도는 너무 추워.
샤!
맞아.
사무실 에어컨 리모컨 하나 더 구해서.
아, 키고 싶을 때만 키는 거야? 야, 그것도 똑똑하다. 아니, 개 똑똑한데? 자기 마음대로 켰다 껐다 할 수 있는 거잖아. 그게 정품 에어컨이 아니더라도 그 쿠팡에서 한 육천 원에서 칠천 원이면은 다 호환되는 그 에어컨 리모컨을 팔거든요? 그거 하나 구비해두면은 개이득인데? 다른 것도 조작이 된단 말이에요. 좋은데?
샤!
휴대폰 어플로도 된다고?
휴대폰 어플로도 돼요.
<gasps> 맞아. 이게 그게 있었어요. 그래서 내가 이걸 왜 알고 있냐면은 학교에서는 예전에 이제 여름이다 하면은 교무실에서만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고 반에서는 에어컨을 잘 안 틀어줬단 말이야. 무조건 그, 그 뭐지? 전기를 켜줘야지 다 같이 에어컨을 켤 수가 있었고 막 그렇게 엄청 더운 거 아닌 이상은 잘 안 틀어줘서 선풍기로 버티라고 중앙제어여서. 그래서 애들끼리 꼼수를 부려가지고 막 핸드폰에 연동되는 뭐 어플이 있다더라 이러면서 핸드폰을 막 생쇼하고 막 집에 있는 에어컨 리모컨 가지고 와가서 막 켜보고 하나하나 다 해보고 막 그랬었어. 근데 가끔가다 되는 애들이 있었어요. <laughs> 있었어. 막, 막 진짜 애들마다 막 다 자기 집에 있는 에어컨 리모컨 가져와가지고 될 때까지 막 해봤거든요. 어, 근데 되는 게 있어가지고 실제로 그런 식으로 몰래 에어컨 켜고 그랬는데 그러다 걸려가지고 이제 얼차려 받았었거든요. 근데 학교가 너무한 거님? 아니, 선생님들은 덥다고 자기 교무실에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는데, 어? 학생들이 훨씬 더 많은데 학생들이 있는 에어컨은 안 틀어주고 반 에어컨은 안 틀어주고 교무실 가면 진짜 추워. 선생님들 다 담요 덮고 있어. 근데 그 담요도 우리 겨울 때 어, 여자애들 막 담요 막 이제 춥다고 허벅지 막 이제 허리에 두르고 다니는 거 뺏어가지고 선생님들이 그거 덮고 있다니까? 말이 돼요 그게? 압수한 걸 그대로 쓴다니까?
진짜 우리가 얼마나 불공정하게 살았는가. 진짜 개쌀먹한다니까요. 안 돌, 그거 졸업할 때 돌려줘요. 케이씨알 일오일오님 또 이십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꼭 감사합니다. 진짜 지금 생각하니까 억울하네. 그때는 딱히 억울함을 몰랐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억울하긴 하네요. 교칙 좀 빡셌나 보네. 중학생 때는 진짜 빡셌어요. 이제 나 중학교 일 학년 때는 무조건 단발 아니면은 이 어깨에 머리가 닿는다? 그러면 무조건 묶고 다녀라. 그랬어요. <laughs> 단발 아니면은 이 머리 무조건 묶고 다녀라. 이랬었고, 그리고 막 치마도 막 선도부들이 맨날 줄 다 가져와가지고 막 재고 무릎 반까지 무조건 와야 되는 치마에다가 막 이제 마이 안 입고 겨울에 후드티나 패딩 같은 거 입으면 막 그거 다 뺏어가고, 막 학교에서 담요 허리에 두르고 다니면 그것도 다 뺏어가고 막 그랬어요. 여자애들은 이제 셔츠니까 막 안에 속옷 색깔까지 막 그런 것도 막 다 단속하고 다녔어. 검은색 속옷 입지 마라. 무조건 그 색깔 있는 속옷 입지 마라. 막 이러면서. 그래서 그런 것도 잡았었어. 아니 근데 그게 아니 제가 연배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저희 학교가 그 사립이었어요. 사립 학교여가지고 엄청 빡셌어. 네, 그 여중에다가 그 사립 학교여가지고 엄청 그게 빡셌어요. 사람들이 막 선도부들도 되게 빡세고 그랬었어. 아가씨 학교까지 다녔는데 그냥 사립이라서 더 빡세더라고. 우리는 그랬어. 아주머니. 아주머니? 내가 아주머니는 너는 할아범탱이야. 너 할아방구야. 너 할아범이야. 내가 아줌마면 넌 할아범이라고. 내가 응 너가 누나. 야 너 몇 년생이야. 야 까봐. 너 몇 년생인데. 몇 년생인데. <laughs> 몇 년생인데. 내가 지게에 타야 되면은 너는 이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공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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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라치지 마. 구라치지 마. 뭔 공일은 공일이야. 앞에 공이 아니라 구겠지. 이십 년생이요. 응애야? 뭐야. 요즘 이십 년생은 너무 빠르다. <laughs> 너무, 너무 빠르다.
캬! 나의.